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네, 제가 한동안 미니카 신제품 리뷰를 안 하고 있었는데 여러가지 신제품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중에 하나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마룬 타이어가 들어있는 미니카 신제품 빠밤! 지오글라이더 블랙 스페셜이라는 미니카 오늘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오글라이더라는 모델은 일반인 디자인 콘테스트에서 입상한 제품으로 이제 지오글라이더라는 미니카가 만들어졌는데요. 거기에 첫 번째 한정판입니다. 블랙 스페셜. 블랙 검정색인데 왜 검정색보다 난 이 보라색이 더 많이 보이냐. 카울만 블랙이고 나머지는 다 보라색 흰색인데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요거고요. 제품 번호는 구오오육사 번입니다. 이게 지금 가격은 얼마더라? 가격은 만 오천 원 정도 하고 있고요. 어, 출시한 지는 이제 아직 한 달이 안 됐을 겁니다. 아직 한 달이 안 됐고 따끈따끈한 신제품 지오글라이더. 자, 박스는 요렇게 보시면은 어 뭐 여기 뭐 있네. 어 이천십팔 년 미니카 디자인 콘테스트에서 뭐 입상했다. 어, 타미야 어워드, 뭐 처음에 디자인한 그림이 또 이렇게 있고요. 요거 오늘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오글라이더 블랙 스페셜 블랙 한정판 박스 오픈 해보도록 할게요. 박스 오픈. 자, 이렇게 박스 오픈했고요. 블랙 스페셜의 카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울이 박스 아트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반투명입니다. 반투명. 이게 스모크 색상이라고 하던데 검정색 반투명 스모크 색상의 지오글라이더 카울이 있습니다. 지오글라이더 같은 경우에 제트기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디자인했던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닌가? 아무튼 검정색 카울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배럴 타이어라고 하는 스피드 나사식이나 이런 데 쓰이는 타이어인데 옆에 줄이 그어져 있는 배럴 타이어가 완전 딱딱한, 이거 지금 누르고 있는데 잘 안 들어가요. 완전 딱딱한 마룬 타이어라는, 뭐 hard, super hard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제일 딱딱한 마룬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이 그 이게 이 뭐라 그럴까, 이거 이 그립력 그립력이 없어가지고 쓰일 때가 되게 많은 타이어인데 마룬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 키트은 몇 개 없었거든요, 지금까지. 그 중에 하나 추가. 다음 셰시. 셰시는 에프엠에이 셰시네요. 타이어는 스피드에 좋은 건데 에프엠에이, 에프엠에이는 또 무가공 점프 스톡 클래스라는 점프카에서 많이 쓰이는 에프엠에이 셰시. 셰시가 이거 세, 어 강화 셰시네요. 강화 셰시. 피씨에이비에스. 일반 흰색보다 조금 색깔이 탁해서 보니까 강화 셰시가 들어있네요. 에프엠에이 강화 셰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휠이 들어가 있는데요. 휠 디자인이 상당히 독특하네요. 휠 사이즈는 대경이고요. 어, 재질은 카본 휠일 건데 카본 섞인 거, 카본이 함유돼가지고 엄청 튼튼하고 가벼운 휠로 알고 있습니다. 검정색 대경의 카본 휠.
구성품이 너무 좋은데? 자, 그리고 뭐 여러가지 기어랑 샤프트가 있는데요. 기어비가 조금 단점이네요. 기어비가 좀 많이 느린 사 점 이 대 일입니다. 사 대 일도 아니고 사 점 이 대 일. 보통 대경에는 사 대 일 끼워주던데 그거보다 더 느린 사 점 이 대 일. 자, 그리고 연보라색의 에이파츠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색깔은 그냥 진짜로 연한 보라색, 연보라색. 자, 그리고 지오글라이더 설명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보면은 따로 부분 도색은 필요 없고요. 그냥 스티커만 예쁘게 잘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사항 있고 스티커가 제일 밑에 있네요. 스티커, 이 종이면은 그 손가락에 달라붙는 아주 그 부드러운 스티커, 조금 늘어나는 재질에 보도록 할게요. 스티커 빠밤! 자, 지오글라이더의 스티커. 오우, 스티커는 몇 장 없어요. 크기 크게 있어가지고 몇 장 없는데, 자, 이거 조립하기 전에 지오글라이더 오리지널 버전 한번 보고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지널 지오글라이더의 카울입니다. 지오글라이더. 일단 오늘 요 미니카의 블랙 한정판을 만드는 겁니다. 자, 일단 모터 지지기부터 하고 진행을 할게요. 아, 좋은 냄새. 와, 이거 마룬 타이어라서 끼우기 힘듭니다. 잘 늘어나지도 않아가지고, 어우, 휠에 타이어 끼우기도 힘드네. 밥을 안 먹어서 그런가. 와, 이거 진, 이 기분 진짜 간만이네. 타이어 잘 안 들어가는 거. 후, 타이어만 끼웠는데 진이 빠집니다. 자, 휠 돌리기 고! 와, 오늘 휠 너무 잘 꽂혀버렸죠? 이게 카본 휠이라서 그런지 끼우기, 끼울 때도 조금 뭔가 수월하게 꽂혔던 것 같아요. 그 샤프트에 육각형 맞추기도 쉽고. 오케이.
자, 이렇게 지오글라이더 블랙 스페셜의 어 되게 흰색 연보라색 뭔가 약간 어 구슬 아이스크림 색깔, 응? <clears throat> 뭐 아무튼 요 색깔 섀시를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오늘 휠도 잘 꽂히고 뭐 나머지 조립도 상당히 잘 됐고 롤러는 드라이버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신경을 썼고요. 근데 이 흰색 섀시에는 이 오리지널 카울이 좀 어울릴 것 같기도 한데 블랙 카울 과연 어떤 모습일지, 자, 별로 안 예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스티커까지 다 붙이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스티커가 보라색인가? 아니네. 아, 스티커가 이 마룬 타이어 색깔이구나. 그러면 일단 스티커 붙이고 와서 뭐 종합적인 여러가지 얘기들 나눠보자고요. 쓰리, 투, 원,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지오글라이더 블랙 스페셜이라고 하는 한정판 미니카, 요번에 새롭게 나온 신상품, 따끈따끈한 신상품, 산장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만 원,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검정색 블랙 미니카 완성해 봤습니다. 자, 일단 제가 만들면서 느낀 점은 뭐 어차피 조립은 잘 되니까 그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지만 어, 구성품은 상당히 탄탄해요. 일단 멋있게 생긴 카본 휠, 그리고 대경 배럴 타이어, 마룬 마룬 배럴 타이어, 그리고 흰색 에프엠에이 섀시. 요거 튜닝하면은 요런 색깔, 흰색이나 보라색 깔맞춤으로 튜닝하면 예쁠 것 같은 이 흰색 에프엠에이 섀시, 뭐 여러가지 다 좋지만 일단 기어를 사 점 이 대 일로 놔가지고 기본킷 대회에서는 별로 재미를 못 볼 것 같고 외형도 조금 아쉬워요. 블랙 스페셜이면은 이거보다 조금 더 검정으로 가도 됐지 않을까. 이 A파츠를 검정색으로 갔거나 그러면은 흰색, 검정색, 적색 이렇게 거의 뭐 모나미 스페셜로 그런 식으로 가도 예뻤을 것 같은데 블랙 스페셜 답지 못하다고 해야 될까? 약간? 그래도 블랙 스페셜이라고 이만큼 달고 나왔는데 카울만 검정색일 뿐 나머지는 블랙이 아니다. 그리고 배럴 타이어는 이제 스피드 할 때 많이 쓰이는데 스피드 할 때 이 에프엠에이 섀시는 거의 쓰이지가 않죠. 그러니까 어, 따로따로 뭐 부품 구매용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하나씩 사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를 사면은 여기 있는 휠이랑 타이어를 뽑아서 스피드 차를 한 대 만들고 흰색 섀시로는 이제 점프카를 한 대 만들고 뭐 그런 식으로 부품용으로 딱인 제 생각입니다. 그런 미니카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만든 이 지오글라이더의 주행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침 또 스피드 점프대가 없어가지고 스피드 어느 정도 빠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갈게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자, 지오글라이더 블랙 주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부터. 오케이, let's go. 요즘 너무 빠른 걸 봐가지고 어 그냥 이 스피드니까 별로 재미없으니까 점프대 놓도록 할게요. 자, let's go. 뭔가 주행이 상당히 묵직해버립니다.